삼십이 장, 삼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랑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통사 무성한 저 수목 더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욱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주 보는 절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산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어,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왜 기뻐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우리가 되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하기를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은 기쁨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서 날마다 기뻐하고 항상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우리가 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말씀하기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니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기쁨이시고 우리를 바라보실 때마다 기뻐하시고 우리로 인해서 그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시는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존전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항상 기뻐하는 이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특별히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은 명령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면 하나님이 기쁨을 우리 가운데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기쁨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늘 기쁨으로 나아가는 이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나아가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괴롭고 힘든 문제들을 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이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쉬지 말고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라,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구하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찾고 문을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도우심과 은혜와 문제를 해결해 주심과 우리의 삶에 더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역사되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범사에 감사하는 이런 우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감사라는 이 단어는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의 주가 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란 것은 내가 기뻐할 또 감사할 조건이 있을 때 감사하는 이런 우리가 아니라, 감사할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는 감사할 것을 더 많은 것을 우리 가운데 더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감사함으로 늘 하나님의 거룩한 성호를 높이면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에 구원을 보여주시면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더해주시는 그 평강을 맛보며 살아가는 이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오늘도 항상 기뻐하라. 괴롭고 눈물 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고 기뻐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기쁨과 즐거움의 복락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쉬지 말고 어떤 문제든 하나님 앞에 기도로 간구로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들으신 바 되어서 응답해 주시는 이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도우심의 역사가 기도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지고, 범사에 감사하는 이런 우리가 될 때 그 감사가 더 큰 감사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이런 삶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이런 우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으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존전에는 영원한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하나님의 보좌인 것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곤고함과 염려와 근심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들으신 바 되어지는 모든 간구가 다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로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은 더 큰 감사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육신의 질병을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오셔서 치료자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병들고 약한 하나님의 권속들 암덩어리도 녹아지게 하시고 우리의 아버지와 통증도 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 아래서 모든 육체의 약함이 강함을 입을 수 있도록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손대는 사업장 위에도 복을 더하시고 일터에도 복을 더하시고 가정과 자녀들의 삶 위에도 하나님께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권속들의 가정과 자녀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내일은 거룩한 주일이요 추수감사주일로 감사로 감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주일이오매 감사가 넘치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작은 것 감사할 때 큰 것으로 더 큰 감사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감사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